먼저 민선 7기 도정 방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정 방향 설명에 앞서서 이번 업무 보고와 도정 설명은 아직 인수위원회인 새로운 경남위원회의 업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정운영 4개년 계획의 중간 보고로 받아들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수위 활동이 마무리되는 대로 도의회에도 도정운영 4개년 계획을 다시 상세하게 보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7기 경남도정은 경제와 민생을 최우선에 두고 사람 중심의 경남을 위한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경남 경제를 새롭게 바꾸고 도민들의 삶은 세심하게 보살피겠습니다. 도민을 위한 실용과 변화, 도민에 의한 참여와 소통이 그 기준이 될 것입니다. 실용과 변화는 거대한 구호나 요란한 치장이 아니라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도민이 원하는 변화를 내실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변화는 도민과 도민의 대표기관인 도의회와의 소통과 참여를 통해서 공공의 이익과 공동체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경남의 경제를 혁신하겠습니다. 지금 경남 경제는 대단히 위기 상황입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고 했습니다. 현재의 위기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가감하고 집중적인 투자와 집행을 통해서 경남 경제를 살려야 합니다. 경남 신경제 지도를 선거기간 중에 발표했습니다. 그 비전이 경남 경제와 민생을 살릴 확실한 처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경남 신경제 지도의 비전을 실천해서 제조업을 혁신하고 신성장 산업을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경남의 강점인 제조업부터 혁신하겠습니다. 제조업 혁신 없이는 4차 산업혁명도 미래 신성장 동력도 불가능합니다. 기존의 중소제조업과 ICT를 융합해 스마트 공장, 스마트 산단을 확산하고 경남형 R&D 체계를 구축해서 제조업의 경쟁력을 확실하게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제조업 혁신의 기반 위에 항공우주산업, 바이오, 지능형 기계 등 경남의 대표 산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습니다. 한반도 평화시대는 경남 경제의 새로운 기회입니다. 대륙과 해양이 시작되는 동북아의 관문, 경남의 새로운 물류산업을 육성하고 동북아 물류 플랫폼으로 그리고 물류산업 전진기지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낙후된 서부 경남의 발전 없이는 경남의 발전도 없습니다. 우리 김진부 의원님께서 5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신 서부 경남 발전의 핵심인 서부 경남 KTX는 반드시 정부의 재정사업으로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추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부 경남 KTX는 경남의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국가 균형 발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지금 국토부에서 현재 복선 2차선으로 되어 있는 호남 경부고속철도의 평택 오송 구간에 대한 4차선 복복선 확장을 검토하고 용역 중에 있습니다. 이 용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서부 경남 KTX에 대한 정부 재정사업 추진 결정이 반드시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를 지금도 설득해 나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혁신도시는 시즌2를 완성하겠습니다. 희유금속, 세라믹 등 첨단 소재 부품 산업을 서부 경남에 육성하고 항공우주산업과 연계해서 경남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끝으로 경남이 가진 천혜의 자연환경을 활용해서 지리산권 그리고 영남 알프스권, 남해안권의 힐링 관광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여기에 친환경 스마트 농장을 포함하는 6차 산업을 연계해서 경남을 고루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경남 신경제지도는 경제혁신 추진위원회를 중심으로 추진해 나가고 이에 필요한 재원은 기존 예산 이외에 별도의 국비 1조 원 이상을 확보해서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민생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일자리 창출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청년, 여성, 중년, 노인 등 생애 주기별 맞춤형 취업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공공사회 서비스 일자리도 함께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기존의 일자리에 대해서는 고용의 질을 개선하고 고용 안정성을 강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남의 제조업 침체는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비롯한 취약계층 도민들의 삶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경남페이, 경남 소상인 사랑 상품권 등을 도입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소득 증진을 지원하겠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보릿고개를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경남에서만큼은 이 보릿고개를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하게 경쟁하고 사회적 가치가 실현되는 시장 경제 질서를 강화하고 농산물 가격 안정을 통한 농가 소득 증진 그리고 가계경제 회생을 지원해서 함께 성장하는 선순환 경제를 실현해 가겠습니다.
셋째, 함께 누리는 경남을 만들겠습니다. 저출산, 요즘은 저출생이라고도 합니다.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공공산후조리원과 원스톱 보육센터를 설치하고 출산과 보육 부담을 덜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과 협의해서 초등 돌봄교실, 친환경 무상급식을 전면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경남이 전국에서 아이 키우기 좋은 그런 지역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겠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한 우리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고 당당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경남형 치매 국가 책임제를 시행하고 노인 일자리와 수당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경남도민이면 누구나 좋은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서부경남 혁신형 공공병원을 신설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립어린이재활병원을 유치하겠습니다. 장애인들의 건강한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체육시설, 편의시설 보강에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복지의 기본은 안전하고 쾌적한 경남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진과 화재 방지 시스템을 강화하고 도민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낙동강 수질을 개선하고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강화해서 도민들이 깨끗한 물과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안전한 경남에서 삶의 여유를 누릴 수 있도록 문화와 예술, 체육활동에 대한 지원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통과 참여를 통해 경남 도정을 혁신해 나가겠습니다. 도민들이 참여하지 않는 도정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남도정이 도민과의 소통과 참여 속에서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정책과 예산 편성 과정에 도민들의 참여를 확대하겠습니다. 도민들의 의사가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활성화해서 도민들이 꼭 필요로 하는 사업을 함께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주민 참여를 위한 제도적 기반을 강화해서 직접 민주주의를 강화하고 노동과 농업, 문화 등 각 분야에 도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위원회를 활성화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도민들의 도정 참여가 확대되도록 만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공무원들이 혁신의 대상이 아니라 주체가 되어서 경남도정이 혁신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경제적 가치와 더불어서 사회적 가치가 실현되는 그런 정책 결정을 강화하고 행정 내부의 기존 잘못된 관행이 있다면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가 중요합니다.
경남도의 감사가 그동안 보여줬던 파행을 극복하기 위해서 감사의 독립성과 투명성을 강화하겠습니다. 외부위원이 참여하는 감사위원회를 도입하고 도민들이 신뢰하는 도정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산하기관의 채용비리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철저히 진상을 규명하고 일벌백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공정한 사회가 가능합니다. 도정에 대한 도민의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비관론자들은 기회 속에서 위험을 찾고 낙관론자들은 고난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지금 경남 경제가 어렵고 민생은 고달프지만 도민을 위한 마음 하나로 도의회와 집행부가 함께 힘을 모은다면 새로운 기회는 반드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정 현안을 수시로 공유하고 중요한 사안은 의원님들과 사전에 협의해서 경남의 위기 극복을 위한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도민이 도정의 주인이 되는 경남, 그리고 사람이 중심이 되는 따뜻한 경남, 대한민국의 중심에 다시 서는 경남을 도민들과 그리고 도의회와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와 경남도의 5천여 공직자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새로운 경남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선 7기 경남도정이 성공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성원과 지지를 거듭 부탁드립니다.